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만큼 좀 특이한, 자, 그렇게 특이하게 다가온다는 얘기죠. It's unthinkable 이렇게 가지고 표현한다는 얘기는요. 자, 가위를 이제 식용가위 쓰는 거 그렇습니다. 좀 설명 우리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식을 자를 때 쓰는 가위는 특수한 가위가 있다. 이렇게 식용가위 설명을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지수가 wow, interesting. I never knew that. 그렇죠? 자, 우리한테는 사실상 가위를 식용으로 쓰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데, 아, 그래요? 몰랐네요. 정도 말이 되겠죠? 상대방이 충격이라 하니까요. Wow, interesting. I never knew that. I never knew that. 그랬으니까 아, 정말 난 몰랐었어요. 라는 얘기 하면서요. We actually have a special type of scissors for cooking. 그랬죠? 실은 아무 가위나 쓰는 게 아니라 음식 조리할 때만 쓰는 special type, 특별한 그런 가위가 있습니다. 식용가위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바로 이 문장 설명하는 문장이죠. 다시 갑니다. We actually have a special type of scissors. 뭐를 위해서? For cooking. 의미 정확하게 들어오셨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요, 팀이 Yeah, I've noticed that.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 물론, 물론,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뭔가 문구류를 자르는 뭐 그런 걸 곧장 갖다 쓰지 않는 건 알겠다. I have noticed that이란 건 내가 직접 보고 어느 정도 인식을 했다. 그건 뭐 그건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 정도의 어감이 되겠습니다.
자, and then, well, Jisoo asks, what else? 자, 지금 한 가지 얘기했죠. 음식을 할 때, 음식 뭐 조리를 할 때 가위 쓰는 것이 참 살짝 좀 놀랐다. culture shock이었다라고 한 다음에 또 what else라고 하니까 그 밖에 또 뭐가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뭐 그 culture shock 말고 또 다른 culture shock 있어? What else? 또 뭐가 있어? 했더니 팀이 oh, I was quite shocked to see people sharing soup out of the same bowl. It's a rather long sentence, okay? Basically it means just, I don't know, just sticking your spoons into the same bowl and then just sharing a big soup, right? 자, I was quite shocked, 언제요? To see, 언제 사람들이 무엇 무엇을 할 때, to see people sharing soup out of the same bowl. Share 하다라고 하면은 나누다라는 말이잖아요. 함께 하다. 여기서는 함께 먹다라는 의미니까 같은 그릇에서 사람들이 다 같이 음식을 떠먹는 거. 한 가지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이 난 좀 쇼크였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I was quite shocked to see people sharing soup out of the same bowl. Jisoo says, I know what you mean. 아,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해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I know what you mean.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I know what you mean. That's quite natural in Korea. 자, 일단 상대방이 이야기해준 거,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런데 말이지, 한국에서는 뭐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야. 바로 이 말입니다. That's quite natural in Korea. That's quite natural in Korea. 한국에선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야.
자, 쉽게 다시 설명하면 뭐 이상할 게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Natural이란 말 자체가요. 자, 마무리합니다. 팀이 이렇게 얘기하죠. I know. You know what though? I don't mind anymore. 그렇죠? 근데요, 이제 한국에선 워낙 이렇게 찌개를 같이 떠먹는 거나 이렇게 국 같은 걸 같이 먹는 게 익숙해져 있지만, 자, 그거 나도 이제 더 이상 상관없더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You know what though? 자, I know. 그러면서 you know what though? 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혹시 너 그거 아니 그런데? 이 정도 어감이 되겠죠. 뭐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 회화를 하다 보면 중간에 넣을 수 있는 자, 그런 말 중에 하나죠. You know what though? You know what though? 상대방의 주의를 확 끄는 겁니다. 너 그거, 근데 그거 아니 근데? 이 정도 어감이죠. I don't mind anymore. Mind 하면 상관하다 라는 동사고요. Don't mind 하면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예전에는 그게 좀 거슬렸는데 지금은 말이야 나도 별로 상관없다? 아니 뭐 같이 떠먹을 수 있지 뭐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요. 팀이 같이 이렇게 마무리하죠. I think I've become very Koreanized 라고 얘기합니다. 자, 바로 이 말이죠. Korea 그럼 우리나라고요. Korean 그럼 한국어나 한국 사람을 말하는데 Koreanize, Koreanize 하면 그게 한국화되다라는 한국화, 한국적으로 만들다라는 말이 되겠고요. Koreanized 이렇게 해서 과거 분사형이 되면 한국적이 되어버렸다라는 자, 그런 형용사형이죠. So I think I've become very Koreanized. 야, 난 정말 한국적이 된 것 같아. 자, 이런 문화들이 이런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들이 점점 점점 자, 친숙하게 다가오고 더 이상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한국에 좀 익숙해진 거죠. 그러면서 쓸 수 있는 말이 Koreanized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소위 이제 외국 음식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게 변화했을 때, 뭐 피자 같은 경우도 뭐 좋은 예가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최근에 얘기했었죠. 그리고 뭐라 그래요? Koreanized. A lot of food come to Korea and they become Koreanized. 한국적이 되죠. 그런 말 그럴 때 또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Alrighty, so we are talking about cultural shock.
Yes, but you know what? Come to think of it, well, of course, we do use scissors, a special type of scissors.